아,
야, 근데 그나저나 여기가 지금 레스토랑이란 말이다, 이거. 이 근처가 그러면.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동물원 한쪽에 있는.
그러니까 보통 이게 관광지 가보면 말이다. 어떤 시스템인지 알지?
농장 구경에 빠져 있다 보니 어느새 점심시간.
한 바퀴 돌고 관광 상품을 진열해가 팔거나 혹은 저런
팔거나.
이곳의 특별 메뉴를 찾아 나섰다.
레스토랑에서 직접 먹을 수 있거든.
그렇죠.
네가 악어고기를 한번 먹어봤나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었죠. 아, 오늘 살면서 처음 봤는데.
악어고기 한번 먹어보자. 야, 메뉴판을 일단 저, 아, 이, 이, 이거는 겁니다.
메뉴판.
아, 이거는 메뉴판도 이 비싸다나 악어, 어?
아, 메뉴판도 아우 가죽이네. 야,
이거 악어 맞다 이거. 이거도 괜찮다. Real, real, real. 자, 악어고기가, 아, 이거 봐라. 딱 그림 있자. 잘 몰라도 그냥 크로크는 고마워 보인다.
메뉴판을 뒤엎은 악어 요리.
크로크, 크로크, 크로크. 크로크 요리가 제법 많다, 야.
악어 농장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별미라니 안 먹어볼 수 없지.
크로커다일 있네.
크로크 그일 하나 그릴이잖아요.
예, 그냥 꼬챙이 꽂아가지고, 어, 그렇죠.
그, 어, 어, 그 본연의 맛을 한번 먹어보고.
어, 소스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이게 토마토 있고 뭐, 뭐 커리도 있고.
아, 뭐 아무거나 달래라. 난 잘 모른다.
예. 그러면 우리는 커리. 예.
오케이. 아, 아, 야, 네.
각자 하나씩 마음에 드는 악어 요리를 선택했다. 그런데 아까부터 어디가 불편한지 자꾸 이것저것을 살펴보는 대영.
아까 선인장이 찔렸는데 가시가 박히나?
뭔가를 발견했는지 서둘러 옷을 벗는데 아니 이건 선인장 가시?
근데 이거를 이래 달고 살았단 말이야. 와, 아. 누가 봐도 이거 까치 찔린 거 티나는데, 아, 완전 무디딘기가.
빨리 근처, 근처에 여러 개 여러 개 꽂아.
니가 뛸, 니가 그냥 참을성이 많은 아이가 뭐고?
빨리 좀 뽑아주세요.
아, 아 니가 왜 뽑?
아,
내가 뽑으려 했는데, 아, 나한테 그, 그럼 나한테 왜 그렇게 했니?
아, 아파라.
피가. 이거는 야, 이 사람 이건 피도 아니다 이 사람. 자, 됐다. 이제 어디 봐라. 아, 완벽하다.
아,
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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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 후. 아, 이거 그, 어, 야, 보기 좋다 그림은.
와, 음, 이게 그릴이구나, 꼬치.
드디어 악어 요리 등장.
아, 그 소스 이름 소스네.
악어 요리라 해서 뭔가 특별할 거라 생각했는데 겉보기엔 그저 먹음직스러운 모습.
크로크. 크로커다일. 야, 야, 내, 내 맘, 야.
과연 그 맛은 어떨지? 악어 꼬치구이를 맛보려는 손길이 바쁘다 바빠.
쉽지 않네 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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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하나 먹어봐봐.
예.
오케이. 이제.
<laughs> 음, 맛이 오묘한데, 형님.
<laughs> 음, 얼핏 뽑은 닭인데 계속 씹을 씹을수록. 아, 근데 닭고기 육질이랑 비슷하다 일단 각 고기는.
아니 이게 육고기 맛도 나는데 물고기 맛이 같이 나네.
그래, 생선 비린내도 약간 나는 것 같아.
맞죠?
어?
생선 비린내 같이 나죠, 형님. 이 씹히는 육질은 고기인데 맛은 생선이 난다.
아, 약간 그렇기도 한데.
음, 애매하네.
아, 내가 그때 먹었을 때 그 맛이 이 맛이었나?
아, 이거 진짜 애매하네, 이게.
참, 참 정말 닭고기는 닭고기스럽다 뭐 이런 거 있으면 뭐 생판 먹어보지도 못한 고기이기 때문에 악어는 악어스럽다 해야 되나? 이걸 뭐 어찌 표현해야 되나?
그러니까 악어 고기다.
응, 비교 대상은 없다.
어, 이게 악어 고기 맛이다.
음, 음.
맞죠, 형님? 근데 이게 이건 커리 넣었거든?
정말 비교 대상이 없네.
음, 드셔보세요. 그냥 커리 맛이 섞여가지고 훨씬 부드럽다.
카레 소스를 곁들인 요리가 꼬치구이보다는 특유의 비린내도 적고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다.
음, 아우, 이거 진짜 부드럽네, 생각보다.
야, 이거 부위가 다른 거야? 같은 고기 맞지?
진짜. 음. 이건 굽고 삶아서 그런가?
어. 구이를 어떻게 굽느냐에 따라서 육질이 달라지거든. 아, 썰매. 어, 오늘 둘 다 크로커다일.
Crocodile.
근데 뭐, 뭐 따로 부위가 달라요? 지금 요 그릴이랑 커리가 뭐 이런 부위가
Ty ty hena tsy mitovy.
Mitovy rambony. Mitovy ity.
Mitovy lambony.
음.
same 부위?
Mhm, ya.
아, 그럼, 어, 조리 방법이 다르구나, 그러면.
음, 요리하는 방법이 따라 맛이 다른 거였구나. 아, 그 똑같은 부위. 요 족발 안 사용해요?
Tsy malemy.
Tsy malemy.
Aha, mafy.
Ay, 딱딱해서 못 먹는데.
아, 오로지 등 여기 살 여기 애들 두툼한 이 살이구나.
음.
얘 또 fotsiny.
혹시 밥 있습니까?
아.
Misy vary.
Misy?
Vary.
Rice, rice.
Rice.
Rice?
Ay.
한 그릇만 주십시오.
Iray.
야, 요 비벼 먹고로.
이거는 먹어도 되겠다, 이게.
<laughs> 어, 비벼 먹고로.
어, 충분히 가능하다.
마다가스카르에서 만난 하얀 쌀밥.
코리안 스타일 비빔밥 스타일. 커리 비빔밥.
<clears throat>
C'est bon?
Misaotra.
Satria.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주식이 쌀인가?
음, 마다가스카르 주식이 쌀이래.
맞지?
응.
아, 그럼 다, 아, 고추장 살걸.
주식이 쌀이야.
아. 근데 이 사람들 음식 입, 입맛이 맞다 하던데, 우리랑. 그 얘기를 들었는데, 누가 그러던데. 별 고생 안 할 기라던데. 앞으로 먹어봐야지.
좀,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다.
앞으로 좀 먹어봐야지.
음, 어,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다.
악어고기 생각보다 괜찮았다. 음.
음, 커리는 진짜 부드럽다, 맞지?
음, 많이 괜찮다.
음, 음, 괜찮다.